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써니.
복이에요. <laughs> 어, 여기는 어, 지금 영남알프스, 아주 유명한 영남알프스 신불산 앞에 와 있습니다. 오늘 여기 오고 싶어서 왔는데 어, 늦었지만 억새도 보고 라면도 먹고 <laughs> 그러려고 왔는데, 원래는 영축산까지 갈 생각이었는데 아, 너무 생각보다 멀더라고요. 어, 그래서 오늘 신불산까지만 가고 이제 다시 원점 회귀할 건데, 아, 오늘 날씨가 그렇게 많이 도와주진 않지만 어, 여기 영남알프스 진짜 좋네요.
너무 매력적이야. 그래도
진짜 좋아요.
여러분 꼭 오세요.
크게 막
후회 꼭 오세요. 후회 안 할 것 같아요.
아, 여기 탁 트인 전망이 진짜 좋거든요. 진짜 트인.
나 처음 와보는데 너무 매력있어요. 흠뻑 빠졌어요.
자, 그럼 우리 같이 한번 가보실래요? 고!
바이.
예, 오늘의 코스는 어, 배내고개 휴게실에서, 휴게소에서 어, 배내봉, 간월산, 간월고개를 지나 신불산까지 왔다가 원점 회귀하는 코스입니다. 어, 생각보다 이 높낮이가 있어서 산 봉우리를 몇 개를 넘다 보니까 아, 체력 소모는 조금 많고요. 대신에 아, 멋진 풍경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아, 그 체력 소모를 다 보상해줘요. 다 보상해준다니까요.
배내고개 휴게실입니다. 주차장은 무료고요. 화장실도 있습니다. 저희는 배내고개 그래서 배내봉으로 갈 거예요. 오, 간월산 사 킬로미터네요. 배내봉 일 점 사 킬로미터. 계단이 아주 길게 초반부터 쭉 연결되네요. 조금 가파르게 처음부터 올라갑니다. 아, 여기 약수터가 있어요.
같이 한잔 하실래요?
싫어요. <laughs>
음!
시원해?
물맛 좋다.
어.
오, 괜찮은데?
오, 물맛 좋, 좋대요.
어,
약수터 써져 있는 거니까 먹을 수 있는 거겠죠?
어, 물맛 좋아.
여러분, 여기 배내봉이 아니에요.
얘네 고개인데요.
천하비리? 천하비리. 아, 여기도 멋있습니다. 저 앞이 저기 탑 쌓아놓은 데가 배내봉인 것 봐요. 우리는 열심히 또 갈게요.
갈게요.
아, 이 계단길이, 아, 계단길이 처음부터 아, 저, 능선 올랐을 때까지 한 일 킬로미터 정도 쭉 오르막입니다. 그렇게 힘들진 않는데, 어, 초반에, 어, 워밍업 하기에는 아주, 예, 딱 일 킬로미터 정도 정확하게 그렇습니다.
딱 좋아요. 입니다. 어, 하트도 있다, 하트도.
오, 참 너무 예쁘다.
하트도 있네. 구백육십오 미터. 아, 울주로 돼 있네.
예. 어, 이거 오늘 바람 많이 부는데, 아, 우리 배내봉 인정을 또 해야죠.
와, 해야지.
이야,
배내봉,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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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야, 하트.
만들어야지.
배내봉. 그런 거 아니야?
만들어.
배내봉 구백육십육 미터. 돌탑도 멋있고요.
멋있네, 여기.
배내봉이 어, 영남알프스 구봉 중에 못 들어가죠. 천 미터가 안 돼서. <laughs> 네, 천 미터가 돼야 되는데 아깝게 탈락했습니다.
아, 진짜? 아, 아. 아, 예.
어, 간월재까지 삼십사 킬로미터 남았네요. 간월산 이 점 육 킬로미터.
삼십사 킬로미터?
삼십, 삼십 한번 보세요.
삼 점 사 킬로미터인데 왜 삼십사 킬로미터야? 따져야지.
아, 우리 저리 가겠죠?
구름, 어, 구름이 해를 가렸네.
저쪽이 간월산이야. 요리 쭉 따라가는가 본데.
아, 세다.
오, 부지런히 가야겠어요.
오, 센데?
여러분, 저쪽으로도 다 보여요. 재약산. 보입니까? 저쪽이 재약산, 저 천황산 재약산.
전망이, 여기가 조망이 참 좋구나.
이쪽으로. 이쪽 이게 가지산 같은데. 하기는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또 열심히 가볼게요. 가가가!
참 매력적이네.
가야!
가요!
<laughs>
가자, 가자. 간월산 이 킬로미터.
잠깐 간월산 가기 전에 조망터에 와 있는데요.
단풍 예뻐요. 아직 남아있다.
와, 너무 멋있습니다, 여러분.
산세 너무 예쁘지 않나?
단풍도 아직 남아있네요.
어.
앞에 저기가 정읍 온천센터인데, 어, 저기서 많이 올라가죠.
아,
간월산 쪽으로.
저기가 온천이야?
네, 온천센터예요, 옛날에는. 지금은 몰라.
어.
지금 복합 뭐 힐링센터인가 그렇다는데, 저기서 신불산 공룡능선도 타고 간월산 공룡능선도 타고 간월재로도 가고.
어. 저 등산로가 있는가 봐. 정자가 있네.
저기 정자, 정자야.
어, 등산로인데.
어, 이쪽이 언양이에요. 울산 언양 쪽이고, 저기 날이 좋으면 바다까지 다 보이겠죠.
어허. 그 오늘은 날이 안 도와주네.
날이 안 도와줘요.
어?
그래도 우리는 좋아요. <laughs> 아, 오늘 바람도 불고 좀 춥긴 한데, 아,
그럼 산 먹으면 기분이 좋아요, 그냥.
계속 간월산으로 고고.
새로운 산을 향하여.
멋있다, 이 소나무가. 짜자잔. 여기 추왕봉이랍니다. 여기가. 어, 새로 생긴 봉우리 이름인가 봐요. 구백삼십삼 미터. 어, 십일월 사일. 따끈따끈한데요. 십일월 사일 날 세운 거예요. 와, 낙동정맥이랍니다, 여기가. 요렇게 간월산을 가고, 저기가 간월산 같고, 저 너머가 간월재겠죠? 저기가 신불산, 저기가 영축산. <laughs> 와, 근데 여기 산세 진짜 멋집니다.
멀다. 멋있다, 멋있다.
여기 따라 올라가는 게 제법 머네요. 여러분, 생각보다 배내고개에서 여기 시, 저기 간월산까지 가는 게 생각보다 멀어요. 머네. 아, 그런데 이
길이 너무 좋아요.
길이 그렇게 나쁘지 않고 이 딱 그게 보이니까, 가는 길이 쫙 이렇게 산세가 보이니까 너무 멋져요.
눈이 즐겁지?
어.
따라가는.
앞에 이거 보세요. 우리 지금 올라갈 건데 좀 힘들게 올라가겠죠? 갑니다.
갑시다. 으쌰.
<laughs>
갑자기 까마귀가 이렇게 확 지나가는 거야.
어, 언니 빰 때리려고 그랬어?
어, 깜짝 놀랐어.
갑니다.
어, 여기가 너무 안 것 같은데. 아, 다리가 짧아요. 아, 아, 좋아. 어,
간월산 영 점 삼 킬로미터 남았네요. 배내봉에서 이 점 삼 킬로미터 왔고, 와, 지금 조금 오르막을 길게 조금 치고 올라오다 보니까 조금 힘이 드네. 힘이 드네요. 그래도 다시 조금 삼백 미터 더 치고 올라가야 됩니다. 오, 앞에 보이, 앞에 보이시죠? 저까지 가야 돼요. 어. 드디어 왔습니다. 왔어요. 배내봉 이 점 육 킬로미터. 오, 우와, 이야, 우와, 우와, 간월산 왔어요. 천육십구 미터. 오, 미소 간지나는데? 멋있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바람에 빠지면 안 돼. 물까지 뒤집어졌다. 아, 저기가 그 유명한데요?
어.
와, 멋있네.
그리고 내 모자가 엉망이지. 와, 힘들긴 한데 아주 좋습니다. 바람도 많이 불고. 이게 내려다보는 맛이 좋아요.
너무 좋다. 이게 부딪히는 이 샤르르 하는 소리가 너무 좋아.
응. 그치.
너무너무 좋아.
와, 여기가, 여기가 간월산 봐요. 이쪽 길이. 어, 천만에는 가는 거 아닙니다.
어,
여기가 간월산 공룡묘지.
위험하고.
응, 아주 위험하죠. 와, 신불산 공룡노선 저쪽이다.
여기에.
어, 어, 신기해.
근데 나 공룡 발자국은 봐도 <laughs> 나무 한 수는 처음 보는데?
응, 나, 아, 여기도 있네.
그래, 흔하지는 않겠다.
동그라맣게, 그지?
어.
아, 오, 무서워. <laughs> 여러분, 저기, 임로 보이세요, 임로? 아, 저기, 간월, 어, 온천센터, 웰컴, 웰컴 복지센터인가 그쪽에서 올라오는 길이에요.
와,
어, 멋있죠?
아, 길 장난 아니네.
길 장난 아니죠? <laughs> 아, 아찔합니다.
어, 그래도 아찔합니다.
그래도 여기 간월재를 올라오기 제일 쉬운, 쉬운 코스예요. 저 코스가.
아, 그래?
음, 일로 따라 쭉 올라오면 되니까. 간월산 규화목. 아까 보신 게 간월산 규화목입니다.
귀한 화석이다, 귀한.
네. 남, 한마디로 나무가 화석이 된 거예요.
아, 이런데요.
어, 어, 간월재 휴게소 다 내려왔어요. 다 내려왔고,
잠깐만.
지금 신불산 갔다가 오면서 여기서 라면 먹을 거예요. 라면 안 먹었죠? 간월재도 다니고, 간월재도 멋있죠? 저쪽이 간월산, 여기가 신불산 갈 거예요. 일 점 육 킬로미터. 우리는 갔다 올게요.
아, 간월재가 여도 구백 미터 제법 높네.
네, 간월재도 구백 미터입니다. 높아요.
아, 이 점 육 킬로미터 힘 빼야 되네.
은근히 일 점 육 킬로미터가 힘드네요. 간월재에서 신불산 가는 길이. 신불산이 얼마 안 남았어요. 아, 너무 멋지다.
랄랄랄라라.
진짜 멋지다.
저 이끼 봐.
어, 우와, 진짜 좋다.
아예. 멋있어요. 멋있어요. 멋있어.
와, 여기 진짜 죽이다.
영남알프스 매력적인데.
어, 너무 좋지.
어.
굽이 굽이다, 굽이. 아, 저는 간월재보다 여기가 더 좋더라고요. 신불재랑 저기 영축산 가는 길이랑 저기 시살등도 보고. 내가 그랬잖아, 여기 오면 더 멋있다고.
오.
그렇죠? 갑시다.
안 멋있는, 안 멋,
영 점 오 킬로미터 남았어요. 이 능선길이 너무 매력적이거든요.
나 진짜.
억새든 억새 아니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능선길이 너무 멋있습니다. 여기.
어.
한쪽은 절벽이고 한쪽은 완만한 능선길이 너무너무 멋진 곳이에요. 여러분, 우리 신불산에 왔어요. 아, 드디어 신불산 다 도착했습니다.
신불산이다.
와,
어, 신불산 올라오는 길 장난 아닙니다.
장난 아니죠?
장난 아니에요. 어, 볼. 라라라. 라라라라라. 신불산이다. 미안해.
해발 천백오십구 미터예요. 신불산이 엄청 높죠?
높네.
맞아! 오길 잘했다.
어, 이거 너무 예쁘다.
여러분, 우리는 신불산이에요.
신불산 너무 예뻐요.
I love you.
너무 예뻐.
모든 산은 다 I love you.
어!
어, 큰 탑도 있고요. 여러분, 제가 여기 보여드릴게.
어!
여기가 신불산 공룡능선이에요. 아주 짧지만은 아주 짜릿한 구간입니다. 짧지만 짜릿한 구간이에요.
이리 올라와서 영축산으로 가자, 다음에.
그럴까?
어, 너무 매력있다.
그리고 여러분, 요 구간이 어, 영축산 해가 시살등으로 해가지고 양산까지 쭉 이어지는 능선입니다.
우후후.
아, 멋있죠?
저도 타고 싶다.
음, 저는 다음 기회에 한번 종주를 하고 싶네요.
응. 와, 영남알프스 너무 매력 있는데.
조심해요. 이거 엄청 낡았네.
그러네.
흔들흔들합니다. 이거 큰일 났다.
야, 아니, 이거 일부러 부딪히려고 한 게 아닌데 이러네.
조심해요. 저 밑에 보이는 게 신불재예요. 저기도 어, 엄청 좋습니다.
저 영축산 저기가 너무 매력적으로 보인다.
여기 저쪽이 어, 엄청 좋아.
어. 이어서 신불재에서 저리 가는 그 길이, 어, 덕유산 육구종주 하는 그 길만큼이나 훨씬 매력적이다.
너무 예쁘지? 어, 그러니까 트이 맛을 보려면 영남 알프스 이쪽으로 와야 돼.
어, 아, 진짜 그러네.
여기 엄청 매력적인데.
어, 야, 멋있다, 야.
멋있죠? 라면 먹으러 가야죠. <laughs> 라면도 먹으러 해야 돼요. 아, 멋있습니다. 진짜 다시 봐도 멋있네. 음. 오늘 라면 먹으러 갑시다. 여러분, 우리 라면 먹으러 가요.
그런가 봐. 엄청나게 사람.
어, 제이 주차장에서 많이 보이고.
아까는 사람이 이렇게 없었는데.
음. 시간이, 이렇게 지금은 시간이 점심시간이잖아. 어, 추우니까 안에서 다 먹고 있네.
어, 이, 이 파는 게 이 정도 팔아요. 컵라면, 어, 진라면 두 개, 진라면이랑 구운 계란, 햇반, 물, 그리고,
그래, 이 정도면 다양한 거다.
음. 그럼 난 진라면,
이거는 순한 맛
나 순한 맛 하나.
하나가 되겠어?
어, 아니, 세 개, 우리 이래가 먹자. 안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겠다. 후루룩 짭짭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음. 간월산 쪽으로 다시 갑니다. 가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오, 이런 날도 사람이 엄청 많네. 저희는 부지런히 하산하겠습니다. 아, 멋있다, 신불산도. 이 맛이지. 그지? 어. 와, 이제 다 내려왔어요. 여기 정자 아니고요. 어, 비가 조금씩 내립니다. 어, 오늘 어땠나요?
응. 어, 산 너무 좋았어요.
아, 산이 재밌죠?
엄청 재밌어.
능선 타는 재미가 있고 신불산까지 갔다 왔는데, 어,
신불산,
영축산, 신불산에서 영축산이 참 매력이 있는데 거기 못 가서 좀 아쉽긴 하네요.
그때 신불산까지 간 게 어디예요?
그렇지. 어, 시간은 한 일곱 시간 반 정도 걸렸고요.
간월재도 얼마나 멋있어요.
어, 키로는 한 십사 점 오 킬로미터 제법 많이 탔네요.
<laughs>
어, 왕복을 하니까. 그리고 오늘도 재밌게 잘 탔습니다. 날씨가 조금 흐려서 그렇긴 한데 나머지는 괜찮아요. 그러면 우리 또 다음 산에서 만나요. 바이. 뿅!